예, 아이, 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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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팬사이트 내려야겠다. 어?
용기가 가상한데.
잠깐만, 팬사이트 내리면 나 접을 수 있잖아. 어? 캠베치 팝니다! <laughs> 얼마예요? 어, 얼마 사, 얼마에 의향하시는데요? 아, 그러게. 얼마, 얼마인지 모르겠네. 아, 나 왜 이렇게.
제법 흥미가 도는걸? 좀 더 발버둥 쳐보라고.
불무교 아니야?
장난 이 정도로
안 맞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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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가 드라이버! 어! 와우!
이야기했지? 제법 흥미가 도는걸?
아, 저거 못 잡는다, 저거, 씨.
좀 더 발버둥 쳐보라고.
임펄서. 그럴 줄 알았다.
이건 피할 수 없을 거야.
뭐야! 뭐야! 잠깐만!
장난이야. 이 정도로 할까?
잠깐만, 얘! 야, 야, 방, 방금, 야, 봤어, 방금? 예, 아니, 저, 아, 뭔 오류야? 아, 아, 어이가, 아니, 어이가 없잖아, 이거는.